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라면.
디아나? 아, 라이언이나 연습할까요?
목표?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
라이언 약간 라이언 좀 좋은 것 같은데 내가 해본 메인탱 중에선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약간 그 도일했던 마음가짐으로는 하기 어려운 것 같아. <laughs> 아야, 캐릭터도 좋아, 분명히. 좋다고. 그래서 좀 그래. 아, 이게 진짜 헷갈리는 게 제가 도일도 하고 제키엘도 했잖아요. 근데 제키엘이 나름 빠듯한 편이거든? 메인탱 중에선? 그리고 레오도 했어. 근데 레오랑 도일은 느낌이 비슷하긴 해. 근데 그 둘 다랑 느낌이 다 다른 것 같아.
오, 이거 딱 맞는데?
좀 어려운 듯?
완전 마음에 들어. 스매시! 태클! 헛! 사이!
아, 이거 안 되네.
태클! 크래쉬!
우리 트릭시가 있어가지고 저게.
태클!
마티는 좀 금방 봐줄만 했던 것 같은데.
우리 페어플레이 하자고. 헛!
일반 솔큐 메인탱을 하면 좀 나은 조합이 될 확률 상승하긴 해. 근데 문제가 있어.
오, 이거 딱 맞는데?
올라운더가 되기 시작한 이후로 탱커 말고는 나 분명히 라인 딜러 위주였거든?
자, 잘 보라고! 터치다운! 크래쉬!
어, 우리 이거 딜 안 나와서 안 돼.
뭐 뒤에 안 보고 있다고 생각했다.
역시.
아니 이게 근딜이 없으면 조합이 좀 힘들어. 내가 느끼는 건데. 1번은 특히 약간
목표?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
뭐라고 해야 되지? 결국 실력이 비슷한 경우가 많긴 많잖아 어쨌든. 근데 결정력이 약해서 시야가 어차피 비니까 방금처럼 뒤에 이거 봤어야 되는데 그래서 나가자고 한 건데 이렇게 돼버리면 그냥 근딜 있는 편이 보통 많이 이기는 듯?
완전 마음에 들어.
이것도 왜 타워를 치러 가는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
당신은
이게 샬롯이랑 마틴이 오히려 타워를 지키는 게 나았잖아? 특히 마틴 같은 경우는. 뭐 샬롯 혼자 깨러 간 것도 아니고 저는 상황에서 솔직히 그냥 애초에 이런 식으로 날리는 기회가 너무 많아가지고 결국 마타오는 보통 일어나고
제대로 해보자고.
이거 안 좋을 것 같은데.
지킬 수 있는 뭐가 무슨
여기도 지금 아 모르겠다. 어떡하지? 이거 트릭시를 찾긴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아 궁으로 모르겠다.
끝까지 포기하지 마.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
아니면 내가 제키를 그냥 보는 게 맞나? 아, 제키를 보고 있으면 분명히 다른 거에 뒤통수 터질 것 같기도 하고.
승부수야! 터치다운! 스매시!
야, 얘 꽂히네 그냥. 어차피 이거 안 죽긴 하는데.
제대로 해보자고.
트릭시 잡고 하고 싶은데 디아나가 해줄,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디아나 하는 사람 중에
이제 좀 살 것 같네. 오, 이거 딱 맞는데?
해줄 수 있는데 디아나 고르는 사람은 많지 않을 듯? <laughs> 해줄 수 있는데 디아나 고르는 사람은 많지 않을 듯?
충돌.
이거를 해줘라 얘들아.
다 보여? 받아!
이거 타워나 하자. 아, 이거 트로포를 하자고. 그게 맞다.
제대로 해보자고.
이것도 거봐. 이거는 벌써 여기 밀고 있어. 약간 그 마인드가 달라. 우리 누가 파티였지? 그걸 할 이유가 이제 없지 않나?
완전 마음에 들어.
정령씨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아는 사람 아니면 이제 인사 못 해줄지도. 앞으로 자기 닉네임 앞에 치는 걸로 하죠. 왜 자꾸 바뀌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아니 지금 여러분 닉네임으로 안 보이지 않아요? 라그란이긴 해. 영어로 라그란이긴 하지만. 근데 그냥
제대로 해보자고.
마틴 누운 거 아니야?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자, 잘 보라고! 스매시! 하하, 안 되지! S!
그거를 그냥 그렇게 마틴을 버리고 나가서 안아버렸다고?
태클! 약속.
네네, 태그로 보여가지고.
이게 문제야. 그리고 서포터 요즘 문제가 서포트를 지고 들고 먼저 물리고 시작하잖아? 그러면은 게임을 지는 것 같아. 탱커면은 물렸어도 살거든 보통.
목표?
디아나, 플로리안, 린 이런 애들은 물려도 산단 말이야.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
근데 마틴 얘 <laughs> 이런 거는 물리면 바로 죽어버리니까.
여기야 여기.
언제 와줘요 형님들 진짜.
나 좀 도와줘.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오늘도 판 쉽지 않네. 아 진짜 이원딜 서포트 이런 거 혐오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좀 힘들긴 해.
요, 이거 딱 맞는데? 자, 보여. 받아.
혹시 모르니까 옆 까줄까? 이 근딜이 없어. 그리고 이거 안 깨져 있는 게 너무너무너무 거슬려. 저걸 내가 깨야 된다는 게 너무너무 슬퍼. <laughs> 아니 진짜 라인 원딜만 할 때 이렇게까지 toxic할 이유가 없었다고.
제대로 해보자고.
물렸니? 오케이.
완전 마음에 들어.
이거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자꾸 왜 이걸 타워를 깔 각이 아닌데 타워를 까다가 뭘 하는 거예요? 이거 죽었다. 그나마 다행인 거 트릭시 궁 안 나왔다. 어? 오, 살겠는?
끝까지 포기하지 마.
아이고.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 제대로 해보자고. 승부수야! 터치다운!
잘라서
<laughs> 안 되지! 자, 간다!
제 킬은 잡았는데 아, 저건 못 따겠다. 서포터의 역할 충실했네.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나 이거 먹자.
나 좀 도와줘!
얘들아? 이거 먹고 가든가 말든가 하자.
나 보여? 받아!
이거 중앙 밀고 안 되겠다.
제대로 해보자고. 여기야, 여기!
됐다. 나 먹자 안 먹겠네?
스매시! <laughs> 안 되지! 자, 간다! 제대로 해보자고.
이거를 해야 돼. 아, 그럼 이제 나가자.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
안 되면. 트릭시 궁에 죽겠다, 그러다.
요, 이거 딱 맞는데?
그럼 개손해.
이제 레벨 나와가지고 안 빼지 않을까? 까마귀 궁이 너무 잘 터진 거 아니면 괜찮을지도? 마틴 옆 잘 돌아서 그냥 또 원딜 라인 그거 해줘서 먼저 물리지만 않으면 돼 이제. 제발. 그 먼저 물리면 모든 걸 장담할 수 없어. 이거 트릭시네. 왜냐면 높기 때문에. 다행인 건 트릭시가 leveling이 안 돼서 안 녹을 수도 있긴 함. 근데
자, 잘 보라고!
이거 살려줘야 되는데 어쨌든. 결국 죽었구만.
좋은 시합이었어.
아!
당신은
못 살려줘서 미안하다, 디아나야. 난 최선을 다했다. 늦었지만 궁도 써줬다고.
이대로 질까봐 얼마나 걱정이 됐는지.
무려 궁도 써줬는데 어쩔 수 없었다. 입에 묶여있네.